<laughs> 아, 그냥, 아, 내가, 예, 그냥 자기 맡은 거는 다 하니까 문제 안 생기는 딱 그런 느낌?
나 자기 다 할 거 해서. <laughs>
아니, 뭐, 우리 콤비가 좋은 것보다는 그냥, 아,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서로 아니까 한 맞춤 <laughs> 그런 느낌? 무한성,
역시.
여기 봐요. 뭐, 어떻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그냥, 아, 얘가 오겠지 하고 딱 기다리고 있잖아요.
아저씨, 아저씨.
같이 갈까요? 이쪽.
점프! <laughs> 손길이 잘 만든다고요? <laughs>
손발이 아니군.
손길. <laughs> 손길 잘 만든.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여기가 문제네.
아, 아저씨 머리 한번 대볼래요?
여기선, 네네.
점프!
그쪽으로 가세요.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지?
그러게요.
그렇게 가시고, 그리고 제가 갈 데가 없네요.
안 보이는데?
저를 먼저 보내줄 수 있어요, 혹시?
그러네. 네. 아, 이렇게네.
그렇게 해서 그냥 가면 되지 않나? 그냥 가면 되잖아.
제가 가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예? 저는요?
아까 여기서 점프가 안 되나요?
하차! 안 되네. 아, 여기선가? 아닌데? 아저씨?
네.
아저씨! 아저씨, 저 못 가요. 하차! 이게 아닌가? 아니요, 멀리 뛰기를?
그래서
간다!
여기로 가셔야 될 거예요, 아마. 요 아래쪽에. 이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어떻게 가지? 여기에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뛰어내려서, 점프하고, 이 반동으로 성, 오케이.
요렇게 해서, 안 되는데? 여기 점프 시켜줘요, 저. 우와!
간다!
왔다.
오케이.
제가, 네.
자, 올려드리고, 제가 그리고, 아저씨 가서, 하차!
하고,
그리고, 하나, 둘, 셋. 된다!
나이스.
간다!
야, 원칼 똑똑해, 똑똑해.
야.
아저씨, 같이 가요.
네네네. 기다리고 있어요. 어? 기계? 메카닉? 가서 밑에 버튼 눌러요. 여기 버튼 있네. 골아픈 게임이요? 네, 이거 아프리카에서 할 때는 다른 분들 미쳐가지고 부들부들 대던데요. 우리 정도면 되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통통.
어? 아, 여기 있었구나. 어, 저기. 저기? 저기? 얘들아? 아니, 왜 혼자 가요?
<laughs>
제가 먼저 가면 안 돼요? 왜 맨날 주황색이 앞에 있지?
아저씨 피지컬로 피하고 있어봐요.
좀 빨리 도와주던가.
오케이.
아, 정없다 진짜. 와, 정없다 정없어.
아니, 각자 밥줄은 알아서 지켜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 말 기억하겠습니다.
<laughs> 황. 어? 이게 아닌가?
저를 이쪽으로 올려주시고요. 저를 이쪽에 올려주시고요. 저를 올려주세요.
오케이.
그리고 그거를 여기서 점프해서 저쪽으로 반대로 내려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를 여기 올리고 거기서 점프해서 이 아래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를 위로 올려주시고
그런가? 아하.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점프하면 요렇게 갈 수 있고 계속 갈 수 있으니까 그러지 않나? 이쪽에 거품 있어요. 이쪽에 거품 있어요. 왼쪽에. 저거 타고 위로 가시면 될 텐데.
아!
거품 타고 위로.
거품이 젠이 안 되잖아.
젠데요.
됐다.
이 원커, 네.
손길님.
여기서 점프, 오른쪽으로 점프 안 돼요?
손길님이, 아니?
아니?
맙소사. <laughs> 맙소사. 아니, 이거 낚시 게임이었잖아.
뭐, 제가 갈 길은 알아서 하자고 하셨으니 굳이 없앨 필요는 없겠죠?
<laughs> 오, 뭐야.
아싸, 낚시 실패.
놀래라.
<laughs> 아저씨.
네네네, 말씀하세요.
<laughs> 같이 가요.
네. 안 없애도 되지 않나?
이거는, 찾았다, 찾았다. 일단 이걸 찾긴 했는데, 여기 제 머리 위로 와보실래요? 머리 위로 와서 저기 그 핑크색 여기 있죠?
네네.
여기로 올라갈 거예요.
누가요?
점프!
제가요?
손길님이요. 네.
아, 아,
점프! 점프!
아, 그렇네.
오케이.
<gasps> 어썸하다, 진짜. 제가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네, 그러네요.
와, 원칼 잘한다.
Let's go!
예, 예, 예.
오! 아!
원칼 잘한다.
죽을 뻔했다.
와, 이거 진짜 잘했다.
저 원래 잘했는데요?
네네.
예? <laughs>
네, 잘하셨어요. 점프 이해도가 좋네. 응? 밑에 저거 있는데?
이건 뭐지? 다 어렵네, 이제.
여기 원칼님 이쪽으로 와봐요.
점프!
저 올려주세요. 후, 이건 못 먹네.
손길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
<laughs>
우리 제 갈 길 가는 걸로 하죠.
네. <laughs>
거기서 그 원 활용해서 뛸 수 있어요?
이거 슈퍼맨의 존재가, 아, 이거 제가 건너가는 거네요.
할 수 있나 여기서?
네.
안 되는데 이걸로.
손길님 일단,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보실래요? 저거 문 타고, 똑같이, 아까처럼.
아까처럼?
네.
안 돼요, 안 돼.
어이?
저는 이쪽으로 가는 건데, 아, 제가 밑으로 가라고요?
아니. 아, 그렇네, 그렇네.
아, <laughs>
뭐지?
여기 제 위에 타볼래요?
아니면, 아, 그러네?
여기서 갈 수 있어요?
네.
하나, 둘, 셋.
네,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아, 여기서도 될 것 같은데요, 손길님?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네.
그렇게 보내고, 저는 제가 알아서 가면 되는 거네요.
아이고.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갈 수 있겠다.
Let's go.
손길님 점프해드릴까요?
아니, 이쪽에서 가면 되는데. 안 되나? 안 되네요.
점프. 좋아, 좋아, 좋아. 야, 손발이 척척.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저 그쪽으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 원칙적으로.
아저씨, 저 못 가요. 뒤에 이거 일단 잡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러죠.
손길님 올라가봐요.
오, 예.
역시 젊은 피.
인정합니다.
<laughs> 기분 좋군요.
아, 이거 뛰어가는 거네, 그냥.
아, 이거 또 새로운 장르를 재미를 알아버렸어. 재미있잖아, 생각보다. 이거 그냥 밟으면 되네요, 두 개.
그쪽에 있어요?
냉냉.
다다다다다.
오!
저 좀 구해주시죠. 점프해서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laughs>
왼쪽으로 가야 된다고 바보 멍청아.
아!
왼쪽으로 가야 된다고요, 왼쪽으로. 하고 왼쪽으로 바로 와요.
고고고. 아! 어. 좋아요, 좋아요.
쟤네들 버티는 시간이 있네. 불편. 뛰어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지나가야 되나?
점프.
아저씨.
네?
<laughs> 저 버리고 가면 어떡해요?
제가 어그로를 좀 끌고. Hi, nice to meet you.
오케이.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낚시, 페이크를 쓰잖아?
제가 알아서 갈 테니까 오른쪽에 저거 지워줘요. 지우고. 아, 올려줘야 되네. 아.
Let's go.
깜짝이야. 이쪽에 두 개 있는 것 같은데요? 제 머리에서 저 오른쪽 위로 뛰어요.
Let's go.
하나.
네, 하나, 둘, 셋. 하나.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니, <laughs> 저기요? 밑에 있는 애 뛸 때 같이 뛸게요. 지금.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오케이.
또 함정이야.
오케이, 오케이.
빨리 날 살려줘. 오른쪽으로 들어가요. 아니, 왜 같이 오면 안 되지, 바보야.
아, 여긴가?
거긴가? 거기네? 빨리 가요. 살려줘요. Good.
빨리 와, 친구.
쉽네.
어?
<laughs> 호흡이 척척 소울메이트네요. 그냥 지할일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둘 다. 척하면 척인, 뭐, 아, 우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자. 이게 아니라, 그냥, 아, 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알지?
룸메이트한테 피해 안 치는 친구.
뭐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같이 갈까요?
하나, 둘, 셋.
사이좋게 같이 떨어졌군.
하나, 둘, 셋.
둘, 셋.
아, 죄송. 이게 생각보다 막 쉽진 않아요. 해보시면. 아, 진짜.
안녕, 아저씨.
안녕. 혼자 갈 수 있을까?
<laughs> 안녕. <laughs>
혼자 갈 수 있을까? 한번 뛰어보시지. 이것도 뛰어보시지. 아, 이게 어정쩡하게 어렵네. 하나, 둘, 셋.
고고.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어? 아니?
<gasps> 어썸.
<gasps> Oh my god.
하나, 둘, 셋. <gasps> 어썸. 놀라워. 아, 힘들었다. 고난과 역경이었다.
휴, 다음 스테이지.
얼마 정도 왔을까요?
이제 슬슬 끝판 되지 않을까요?
아, 지겨우신가 보군요.
아니요, 많이, 많이 깬 것 같은데, 지금 스테이지.
켜난 고?
예?
켜난 고?
뭐야, 나 어디야? 잠깐, 잠깐, 나 어디야?
어?
어이?
어잉? 아, 떨어지면 안 되는군요, 이제.
아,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되는구나.
어이? 오! 아니!
오, 놀라워. 둘 다 왠지 저쪽으로 갔었어야 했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가 봐요. 위쪽으로.
그런 것 같아요. 점프! 뭐야.
점프가 좀 모자란데? 이거 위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다른 데가 있나?
아, 거기 있네. 길이. 그거 타고 가시면 되겠네. 저 조금만 왼쪽.
역시 난 천재야.
조금 안 닿는데?
아저씨, 저 여기 지금 표류에 있어요. <laughs> 저 시야가 없어요. 아저씨, 저 여기 도와줘.
아, 이걸 위쪽으로 오던가. <laughs>
아, 아저씨 못 가요, 저. 빨리, 빨리.
됐다.
오케이.
저쪽으로 가야 되는군요. 원칼님을 요 아래쪽 보여요? 저쪽으로 보내드려야 되니까 제가
Let's go.
이렇게 해서, 아니요, 거기 계셨었어야죠.
나도 여기로 뛰고. 아저씨.
아, 왜 왔어요? 멍청하게. 야, 이 바보 멍청아.
<laughs> 여긴가?
네, 제가 그쪽으로 보내드려야 되는데, 그러면 이건 안 닿아요. 그러면 여기서 점프해서 요렇게 간 다음에 제가 그쪽까지 뿅 하고 뛰어서 가서 원칼님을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
오! 스고이네!
저는 여기 초록색으로 이렇게 가면 끝이고요.
아, 훌륭해요.
어때요? 참 쉽죠?
어때요? 참 쉽죠?
저를 보내주시고,
아저씨 아래로 보내드려야겠는데? 잠깐만.
피지컬로 승부하겠습니다.
저기로 간다 해도, 아니? 그런 방법이.
아, 피지컬이.
나 먼저 갈래.
가세요. 종이 한 장 차이였나?
아재 피지컬에 웃음만 나오는군. 아, 뭐야! <laughs> 아니, 이런 방법이?
많이 당황하셨어요?
뭐야.
네, 이쪽으로 가봐요.
어떻게 데려와야 되지? 어!
아니? 뭔가 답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여기서 가는 거네.
그런 것 같아요.
설정 안 닿나요?
아, 저기로, 그 오른쪽으로, 오른쪽 벽.
아, 오른쪽 벽?
자그만 거. 내 가운데 있는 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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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요.
Let's go. 좋아요. 사이좋게 한 군데씩 떨어져 볼까요?
먹어야 되나, 이거? 오케이. 왼쪽 가시고 전 오른쪽. 하나, 둘, 셋.
넵.
어, 오, 오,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재밌는데?
재밌는데?
그 좀, 막, 맵이 넓어지니까 더 신기해지지 않아요?
네. 확실히 일자맵보다는 낫네요.
저를 보내주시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저씨,
저를 보내주시고, 응?
오른쪽으로, 여기, 여기. 이거. 이쪽으로 아래로 가셔서 아까 했던 대로.
네.
Let's go.
아이고.
오잉?
이렇게 하고, 저를 보내드리고.
그리고 저를 올려주시고, 혼자 오시면 됩니다. 똑같이. 이쪽으로 혼자 똑같이 올라가시면 돼요.
제가 여길 못 가지 않나요?
갈 수 있어요.
어떻게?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해가지고, 여기서 점프해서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맞는 말이야.
오케이. 아저씨 이제 혼자 오시면 돼요.
저는, 오케이. 알아요, 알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스게. 스게.